안녕하십니까, 제로할리버튼 코리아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Z R G two 실버 색상 이십팔 인치 모델입니다. 저희의 플래그십 모델인 Z R G two의 주 소재는 항공우주선을 만드는 알루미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티에스에이 lock을 이중으로 장착하여 보안성과 내구성을 갖췄습니다. 부드럽게 움직이는 손잡이는 위쪽과 옆쪽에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동 시 편리함을 주기 위해 스틱은 왼쪽과 오른쪽 어느 방향에서든지 조정이 가능합니다. 바퀴에 장착된 스토퍼로 미끄럼을 방지하여 경사가 진 곳에서 캐리어를 고정시켜 줍니다. 캐리어 전체가 알루미늄 프레임 타입으로 되어 있어 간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. 내부는 효율적인 구조로 포켓들이 견고하게 구성되어 있어 부피가 큰 물건부터 작은 소품들까지 실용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사이즈는 십구, 이십, 이십사, 이십육, 이십팔, 삼십 인치로 구성되어 있으며 색상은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